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조은석 특검이 김용현에 대해 추가 기소를 했는데 이것이 지귀연이 아닌 한성진에게 배당됐습니다. 그런데 한성진은 지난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일 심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집고 의원직 상실형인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해 충격을 줬던 판사입니다. 이후 이 심에서 무죄로 바로 잡혔고 대법에서 조희대는 일 심 판결의 논리를 고스란히 가져와 파기환송했고 선거 전까지 이재명의 피선거권을 제거하기 위한 공작이 진행되었는데 국민과 민주당이 이를 막아냈고 대통령에 당선된 후 재판은 중지됐습니다. 그러니까 한성진의 일 심 판결은 조희대의 사법내란의 한 세트다 이겁니다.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 정권이 북한에 드론을 보내 전쟁을 일으키려 했다는 것에 대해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출연한 홍사훈 기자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었지요.
난 그 외환, 외환죄, 드론, 내가 좀 그것도 꽂혀서 취재하고 있거든.
예. <laughs> 드론.
어, 그 드론이 정말 그때 진짜 전쟁 날 뻔했어.
네. 예.
한 가지만 제가 말하면은 이거, 이거 정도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드론이 가서 일부러 북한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는 그 잠수함, 잠수함, 아니 떨어진, 떨어진 거는 그 말고 그 이후 떨어진 이후에도 북한이 가장 민감하게 생각하는 게 잠수함 기지하고 평양 시내, 평양역 옆에 레이더 통제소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
동네에 떨어졌죠. 네, 그거 말고. 예. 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방공망 레이더. 여기가 가장 민감한 지역인데 비행 경로를 하여튼 거기로 잡았어.
어.
그리고 고도를 거기로 가면 하여튼 절반 이하로 확 낮춰버렸어요.
일부러. 어. 어, 발, 발견되라고.
그래서 이거를 발견, 이건 발견되라고 하는 건데 하여튼 네.
예.
거기까지만. 그래서 그 부분이 왜 그런 거냐.
어,
북한이 정말 참아줘서 다행이었지.
어허.
자, 지난 일월 십오일에 열린 내란 국조특위에서 조태용 국정원장은 이렇게 발언합니다.
예, 지금 저 한기 의원님 저 질의하셨던 어, 북풍으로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어, 이른바 북풍 공작과 관련해서 국정원은 관련된 적도 없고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 일월 이십이일에 부승찬 의원은 드론 사령관을 향해 질타합니다.
드론작전사령관입니다.
에이디디로부터 관리 이관 받은 무인기 있죠?
저희가 지금
거기 항전장비 전부 중국산이죠?
제가 그 부품의 세부적인 건 잘 모르.
자, 군사작전을 전투용 부적합 파-, 판정을 받은 전투용 부적합 판정 받은 전력을 군사작전에 활용할 수 있어요? 다 우리 한국군을 죽이는 거지? 국민을 죽이는 거지? 그래서 규정과 절차 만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자료를 왜 못 내요? 떳떳하잖아요. 아까 헬기 얘기할 때 떳떳했잖아요. 왜 무인기한테는 얘기를 못해요? 자, 백령도에서 네 척, 아, 네 대, 동해 쪽으로 하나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내까? 참자 참자니까. 그리고 다른 전력 북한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합참 차장 일 분만 더 주세요. 열받아서. 합참 차장.
네, 합참차장입니다.
다른 전력 북한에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내 얘기 안, 국가안보 차원에서 내 군복 입었던 사람으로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전쟁 준비했어요. 백령도 백일 대대에서 대대 평양 보내고 동해로 해서 차호 해군기까지 기지까지 보내고 모르는 줄 알아요? 항적 얘기할까요?
그리고 유월 십구일 이종석 국정원장 후보 인사청문회에서 부승찬 의원은 다음과 같이 질의합니다.
제가 이제 북한 평양 무인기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분명 국정원에서 보고서가 작성됐을 거예요. 그렇죠?
그거는 예, 그렇게 그 예단하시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질의 답변서에 보니까 대한민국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없다?
예.
뭐 이런 표현, 애매모호한 표현으로 와 있던데 평양 무인기와 관련돼서. 아니 평양의 무인기가 추락이 되고 그리고 날짜가 공개가 되고 그렇죠? 그리고 국방부 어, 훈령을 위반하고 군형법을 위반하고 그다음에 형법을 위반해서 북한의 무인기를 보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국정원에서 이거와 관련된 분석 보고서가 없다라는 건 이해가 안 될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국정원이 허술합니까?
비공, 예, 비, 비공개 회의에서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말씀, 말씀해 주실 거예요?
예.
정말 해 주실 거예요?
비공개 회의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정말 모든 법과 절차를 위반해서 어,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기 위해서 평양기에 무, 아, 평양의 무인기를 침투시켰거든요. 그런 점에 대해서가 과연 국정원은 그때 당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저는 정말 궁금해, 궁금해요. 평양 방송에서도 조선중앙통신에서도 다 나왔고 그때 과연 국정원은 어떤 보고서를 만들어서 리더에게 보고를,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는지 이게 좀 궁금하고요.
자, 그러니까 비공개 회의에서 말하겠다는 건 보고할 게 있다는 것이겠지요. 감옥에서 생을 마감해야 할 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김민석 청문회가 에스엔에스와 방송 출연을 통해 국힘의 억지 주장을 다 해소하다 보니 막상 청문회에서 뭘 하겠냐는 말이 나옵니다. 그만큼 김민석 후보자의 성실한 해명과 해명을 못할 만큼의 논란이 없는 것인데 이를 짜고 짜내야만 하는 국힘과 특히 주진우에 대해 한준호 최고는 다음과 같이 일갈했습니다.
겁먹은 개가 더 크게 짖는다라는 말처럼 아니면 말고식으로 온갖 의혹을 요란하게 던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요란한 공격수인 주진우 의원이 국민적 질타를 받고 있기도 하죠. 하다하다 국민이 직접 주진우 의원을 검증하겠다라고 나섰는데요. 보을산 남구 달동에 보유한 토지에서 클럽이 운영되고 있었다라는 내용을 비롯해서 상당히 많은 의혹들을 구체적인 근거와 함께 제시를 하고 계십니다. 일각에서는 주진우 의원을 차라리 국무위원으로 추천을 해서 인사청문회를 한번 해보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지 않겠습니까? 제가 판단하기에 공격수로서 주진우 의원이 국민의힘에겐 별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손자에게 칠억 원 증여를 해주는 할아버지 찬스가 당연한 졸부 정당으로, 타인을 향해서는 비리백화점이라고 헐뜯는 내로남불 정당으로 낙인이 더 진하게 찍히기 전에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주진우 의원에게 재차 경고를 합니다.
허위 사실로 저를 고소도 아닌 고발을 하셨던데 무고죄 때문인가요? 자신이 없나 봅니다. 아직 초선이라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나 본데 저는 지난 삼 년간 김건희 씨 일가의 땅을 파헤치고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 이 부분을 추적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제 방에도 김건희 일가 가계도가 몇 미터 길이로 붙어 있습니다. 주진우 의원 가계도도 꽤 흥미롭던데 기왕 시작한 거 국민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공직생활하며 칠십억이 넘는 재산을 축적하고 어떻게 하면 할아버지로부터 증여를 통해 미성년자가 칠억이 넘는 예금을 보유할 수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볼까 합니다. 참고로 제가 땅과 부당한 재산 축적 추적에는 좀 일가견이 있습니다.
자, 반면 같이 고발당한 박선원 의원은 이미 주진우 청문회를 시작한 듯 똑같이 주진우 가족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민석 후보자의 이혼한 전처에 대해 증인 신청까지 하는 상황이 되었으니 같은 방식으로 가족에 대한 몇 가지 의문도 올려보겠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단순한 검사 출신이 아닙니다. 그의 아버지 주대경 씨는 유신과 군부 독재 시절 문익환 목사 방북 사건을 수사한 공안검사였습니다. 더구나 그 친동생인 평민당 국회의원이었던 문동환 목사를 친동생에게 금전 편의를 제공했다는 이유로 기소했습니다. 이영희 교수, 백낙청 교수에 대한 수사를 지휘했습니다. 반민주 시대를 관통했던 독재 권력의 하수인 공안 권력의 후예라는 사실은 단순한 이력 이상의 정치적 맥락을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주진우 의원 본인도 문재인 정부 인사를 겨냥한 환경부 블랙리스트 수사를 주도했습니다. 당시 환경부 장관이었던 김은경 장관에 대한 구속수사를 지휘했고 청와대를 비롯해 세종청사까지 광범위한 압수수색을 검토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인연은 검찰 시절 부산저축은행 불법대출 사건 공동수사에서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이후 박근혜 청와대에서 민정수석실 선임행정관으로 근무했으며 민정수석 유병호 휘하에서 국정농단 핵심 인사들과 밀접한 업무를 수행한 우병우 라인 검사로 분류된다 합니다. 주진우 의원이 근무했던 청와대 민정수석실은 삼성 경영권 승계 등 국정농단 의혹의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특검 수사 과정에서도 민정비서관 지시에 따라 행정관들이 삼성 경영권 관련 보고서를 작성해 비서관에게 보고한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 주진우 의원은 윤석열 정부 출범과 함께 초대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으로 발탁되었고 김건희 여사의 사적 사법리스크 대응에 깊이 관여한 인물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당시 김 여사 계좌가 명백히 활용되었다는 사실이 확인됐음에도 대통령실은 오히려 김 여사는 무고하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냈습니다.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주진우 의원이었습니다. 지금 와서 얼마나 많은 국력이 낭비되고 얼마나 많은 갈등이 조장되고 있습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주 의원은 윤석열 정부의 사면 작업에도 깊숙이 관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법률비서관실은 대통령 고유 권한인 특별사면 업무의 담당 비서관실이며 그의 재직 중 국정농단 관련 유죄 확정자들이 줄줄이 사면 및 복권됐습니다. 김기춘, 조윤선 등 모두 면죄부를 받은 이들입니다. 국민 앞에 사과조차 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국정농단에 연루된 세력들에게 면죄부를 주고 김건희 여사의 법적 책임을 공적으로 방어하던 인물이 이제 와서 김민석 후보에게 도덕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공정입니까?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은 정중히 요청합니다. 정말 공정과 정의를 말하려 한다면 그 잣대를 먼저 본인에게 들이대십시오. 당신이 걸어온 길, 당신이 보유한 자산, 당신이 내린 결정, 그 어느 것도 면제받을 수 없습니다. 공직은 권력이 아니라 책임입니다. 공정은 남을 향한 무기가 아니라 자신을 향한 약속입니다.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내란정당에게서 검증을 받고 조언을 듣는다는 건 치욕입니다. 김경호 변호사의 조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상대의 위법부당한 공격엔 그 프레임에 빠져 방어가 최선이 아니라 똑같은 공격으로 프레임 전환이 최고의 방어, 주진우의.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